여성분 사연이네요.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
응?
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25살인 직장인 여성입니다. 요즘 바디 프로필 촬영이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올해가 가기 전 친구들과 바디 프로필 사진을 찍기로 약속했는데요. 남은 시간은 고작 한 달. 이 기간 동안 멋진 바디 프로필을 찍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고가의 스튜디오 대신 셀프로 바디 프로필 찍는 방법은 없을까요?
아, 이거 고민이죠. PT 받는 것도 한두 푼이 아니고 또 몸 만드는 것도 힘들고.
네. 그쵸.
아, 또 운동하셨잖아요, 유진님.
네. 그렇죠. 저는 또 셀프로 바디 프로필 찍은 경험이 있어서 오늘 이 사연자분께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 음, 음, 음,
예전에는 정말 뭔가 머슬매니아 준비라던가 정말 피트니스를 하시는 분들이 바디 프로필을 찍었는데 요즘에는 정말 제 주변 친구들도 지인들도 너나 할 거 없이 바디 프로필 도전을 하고 또 찍고 있어요.
음.
바디 프로필 열풍인 이유가 뭘까?
제가 알기로는 SNS의 남용이라고.
네.
예.
<laughs>
이제 이 사람 몸도 좋고 저 사람 몸도 좋고 좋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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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다 보면 내 인스타 알고리즘은 PT 선수처럼 이렇게 다 이렇게 몸만 이렇게 쫙 나오는 거야. 그러다 보면 나도 이제 예쁘네 예쁘네 나도 한번 찍어야겠다. 그렇게 좀 나도 모르게 그렇게 암시를 하는 것 같아.
처음에 바디 프로필 찍으셨을 때도 그런 자극이 있었을까요?
저는 이제 몸 좋은 외국의 프로 빌더라든지 그런 사람들 보면 야, 나도 저 사람처럼 몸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. 저게 과연 될까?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안 되더라고요. 안 되는데 비슷하게 이제 몸을 만들려고 이제 했고 기념으로 남겨놔야겠다.
<laughs>
어?
제가 사실 검색을 많이 해봤는데 너무너무 조각 같은 몸매시던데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조금, 예.
예전에는 얼굴 예쁘면은 장땡이었잖아요.
네네.
포토샵으로 얼굴만 이렇게 좀 만지면 되고 그랬었는데 요즘엔 좀 미의 기준이 얼굴뿐만이 아니라 바디라인까지도 다 간 것 같아요. 저 세상 살기 왜 이렇게 자꾸 힘들어지는지 모르겠어요.
맞아. 외형을 부각하는 옷이라든지 뭐 스포츠웨어라든지 그런 것들이 나오니까 입으면은 내가 더 초라해지는 거야.
맞아요.
아니, 내 뒤는 너무 무너지고 어?
<laughs>
내 앞에는 베들레헴이 이렇게 나와 있고 속상하고 초라한데 외모만 이제 안 보는 거죠.
맞아요. 관문 같아요.
맞아요.
SNS를 좀 하는 사람이다? 꼭 바디 프로필은 찍어야 되는 그런 사회 분위기. 몸매를 강조하는 시대가 와서 이렇게 우리 사연자처럼 바디 프로필의 열풍에 탑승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 그리고 또 이제 헬스장 같은 데서 이제 PT를 이제 하다 보면 계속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에요.
맞아, 맞아. 네.
트레이너들이 몸 좋고 딱 이렇게 해서, 네, 회원님, 바프 하나 찍으셔야죠. 네?
<laughs> 너무 똑같아, 너무.
바프 찍으셔야죠. 아, 이러면 안 됩니다.
목소리까지 똑같아.
소스 안 돼요. 소금 안 됩니다. 막 이렇게 한다니까요. 네, 맞아요.
PT쌤들이 바프를 어떤 목표로 내세우면서 요즘 헬스장에는 바디 프로필 전문 반도 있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. 진짜 속성으로 막 한 달 만에 뺄 수 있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, 사실적으로 저도 이제 운동을 해봤지만 굉장히 이제 불편했거든요.
네.
단기간에 그리고 한 달 안에 어떻게 해요, 한 달 안에.
그쵸. 몸 베리는 거고 사람을 갈아 넣잖아요.
그쵸. 사람을 갈아 넣고 영혼이랑 그냥 다 갈아 넣어가지고 그렇게 너무 힘들어.
네.
근데 그거 진짜 몸 만든 거 있잖아요.
네. 네.
제가 느끼기에 한 2, 3일이면 식스팩 싹 없어집니다. 진짜.
충분히 가능합니다.
그걸 못 먹었던 거를 막 먹기 시작하는 거야. 뭐 한돈, 뭐 한우, 도넛, 칼국수 뭐 이런 것들이 다 먹다 보면 2, 3일 만에 싹 사라져요.
네.
바디 사진 딱 찍고 이제 먹을 수 있는 딱 우리의 그 일용할 양식을 먹을 수 있는 그런 타이밍 오잖아요. 제일 먼저 뭐 먹었어요?
바디 프로필 찍는 그 스튜디오에 그 크리스피 크림 도넛 한 박스를 가져갔어요.
아, 그게 정말 먹고 싶었구나.
너무너무 먹고 싶었어요.
아,
이게 당덩어리 그 자체잖아요. 내가 이 촬영만 끝내면 저걸 먹을 수 있다. 그 마인드로 집중하면서 찍었던 것 같아요.
맞아. 아니, 그 SNS 짤 보셨어요? 크리스피 도넛 누가 이렇게 한 판에 줬어요.
네.
근데 대회 끝나자마자 그거를 상추 이렇게 올려놓듯이 올려놓은 다음에 압축을 해.
오, 네.
압축한 다음에 그걸 한 입에 먹는 거야.
아, 그건 못 참지. 야, 나 그 마음 알 것 같아.
아, 저는 이제 명동에 명동 칼국수 교자, 명동 교자.
아, 맛있어요.
내가 운동하면서 진짜 항상 탄수화물 못 먹고 뭐 고기 못 먹고 햄버거 못 먹고 하면서 가장 이제 먹고 싶은 게 뭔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명동 교자 칼국수야.
네.
근데 나는 안 먹고 그걸 운동하니까 야, 나는 명동 교자 칼국수가 제일 먹고 싶어 하는구나.
네.
제가 뭐 거기 홍보하고 막 그런 게 아니고요.
맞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원래 주전부리를 되게 안 했어요.
맛있다고요.
다과 이렇게 차려놔도 안 먹는 사람이었거든요. 입이 터지더라고요. 제가 떡을 별로 안 좋아했는데 떡에 미쳐가지고 꼭 내가 먹고 맞아요.
맞아, 맞아. <laughs> 나도 그랬어, 나도. 꿀떡 막 이런 거, 백설기.
탄수화물 덩어리들이 큰 자극이 아니었는데 괜히 식단 조절하면 더 먹고 싶은 거 아시죠?
맞아, 맞아.
네.
그게 몸에 안 좋아요, 여러분. 당을 축적 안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당이 들어오면 혈당 쇼크예요, 그게.
맞아요. 오히려 살이 너무 쉽게 찌는 거예요.
맞아. 운동을 해서 막 먹고 폭식을 하고 늘어나면은 그게 빼기가 더 힘든 거야. 왜냐면 먹는 양 늘었지, 피하 지방 같은 것도 붙었지. 그러면 더 스트레스 받고 더 운동을 해야 되는데, 빌더나 뭐 그런 사람들도 몸이 한 해, 두 해 지나갈수록 이렇게 몸이 이렇게 불어나는 것처럼 우리 여성분들도 그렇게 된다니까.
맞아요. 네. 맞아요. 우리 사연자분처럼 여성분 같은 경우는 꼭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하나 더 있는데요.
바디 프로필 준비한다고 급격하게 체지방을 감량하다 보면 호르몬에도 영향이 생겨요.
아, 호르몬 이거 진짜 안 좋죠.
네, 맞아요. 그래서 제가 3달 안에 14kg를 뺐었어요.
세 달 안에 14kg요?
네, 바디 프로필 준비도 이제 한 달은 빡세게 했었는데 갑자기 한 달에 한 번 하는 그날이 끊기더라고요.
오, 야.
그래서 정말 놀랐던 기억이 났어요.
이게 호르몬 작용에도 이 극심한 다이어트는 몸에 진짜 안 좋구나.
네. 네. 맞아요.
근데 우리 유진님이 워낙에 이제 키도 있으시고 몸매 라인도 이제 예술적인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. 왜냐하면 미인대회 출신이시다 보니까 체지방이 혹시 지금 어느 정도 되세요?
아이. 지금 현재 체지방은 제가 인바디를 안 잰 지가 좀 오래됐는데 많이 늘었어요.
네.
그래서 한 26 정도 되고 바프 했을 때 체지방률이 15%까지 떨어졌고 골격근량은 한 28?
아.
복킬러님은 어떠셨나요?
네. 제 복근은 한 13, 12 그 정도 피하 지방이 걷어져야지.
<gasps> 12%.
그래야지 조금 보일랑 말랑. 제가 원래 몸에 이 수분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체지방을 많이 걷어내도 이게 복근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.
네.
제가 사주에 물이 많아서 그런지 <laughs> 오늘 수분 걷어내기가 좀 힘들더라고요.
오. <laughs>
예.
맞습니다.
거부할 수가 없어요.
우리 사연자님이 체지방이 어떻고 지금의 몸 상태가 어떤지 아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
인바디.
예, 맞아요. 만약에 이제 체지방이 좀 많으신 분이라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
체지방이 많으면 일단 유산소를 하셔야 되고요.
네. 유산소.
운동이 한 40, 식단이 60.
아, 식단이 60이요?
예, 영양학적으로 이제 다가가야지 체지방은 쉽게 분해가 되고, 운동을 아무리 많이 해도 탄수화물 같은 것들 많이 먹고 그러면 금방 지방으로 쌓이더라고요.
근육 붙은 돼지가 되더라고요.
뭐 전문용어로 근돼, 뭐, 예, 벌크업, 예.
<laughs> 벌크업. 여성분이라면 약간 마르고 좀 탄탄하고 슬림한 근육을 원하실 것 같은데 유산소.
맞아요. 유산소를 좀 많이 하셔야 되고, 저는 이제 뛰는 것보다는 자전거를 좀 강추드리는 게, 근이 이제 뭉쳐 있어야 되는데 이제 뛰거나 그러면 근이 이렇게 잘 안 뭉치는 스타일이어서 분해가 된다고 해야 되나?
네.
특히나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근육이 또 이제 약하다 보니까 금방 풀어질 수도 있으니까 뛰는 거 러닝보다 이제 자전거.
아, 맞아요. 맞아요. 자전거.
자전거.
그리고 스트레칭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네.
스트레칭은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, 스트레칭하면 키가 진짜 커지더라고요. 예.
아,
뭐 스트레칭해서 이제 군살 같은 거 이제 옆구리살이라든지 뭐 허벅지 뒷살 뭐 이런 것들 이제 그런 것들도 많이 이제 분해가 되지만, 저는 이제 숨겨진 키를 찾는 거.
오. 네. 아니, 지금도 키 크신데 더 크셨어요, 설마?
그리고 또 제가 군대 가서 한 1cm가 컸어요. 숨은 키가 커가지고 진짜 옆에 저보다 이제 계급이 높으신 분이 있으면 항상 자세를 이렇게 똑바로 하고 있기 때문에, 예, 지금 좀 똑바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?
군대 가서 키 크신 산 증인이시네요. 아, 네. 아, 허리를 까고.
지금 우리 주민님. 예.
느껴집니다.
아, 그 유진님 운동하실 때 지금 운동 꿀팁 같은 거 있으세요?
네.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유산소하고 저녁에 맨몸 운동을 했어요. 그러니까 헬스장을 아예 안 갔어요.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유튜브 채널 중에 홈트 전문 유튜브 채널들이 되게 많아요.
네네.
그중에 딱 한 명만 잡습니다. 예를 들면 뭐 심으뜸님이라던가 네, 그런 유명하신 분들 홈트를 보고 정말 그대로 따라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
특히 효과를 많이 봤던 거는 복근 운동에서 좀 저중량 고반복 운동 있죠. 예를 들면은 윗몸 일으키기인데 이제 반절만 올라오는 거예요.
음,
이게 자극이 처음에는 많지 않기 때문에 쉬운데 할 수 있어요.
음,
횟수를 점차 점차 늘려서 처음에는 20회, 두 번째는 30회, 그 다음 40회 이렇게 늘려가시면 좋고, 플랭크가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.
음,
네, 플랭크도 처음엔 30초밖에 못했는데 30초, 40초, 50초, 1분, 2분 이렇게 되더라고요.
플랭크. 복근 이제 코어 강화 운동으로 그냥 제자리에서도 할 수 있는데 이 vacuum 이 운동이라고 해가지고 이 진공 상태로 이렇게
네. 오.
숨을 이렇게 딱 빼고 등이랑 이제 배, 배가죽이 이렇게 딱 붙을 정도 그렇게 이제 반복으로 연습을 하다 보면 근육이 이제 긴장을 하게 되고 약간 플랭크 같은 그런 효과를 보더라고요.
다 빼고. 붙을 정도. 아, 그럼 그거는 평소에 호흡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운동인가요?
그쵸. 예. 그리고 또 이제 아침에 또 화장실도 잘 갈 수 있고, 예.
오. 아, 이게 직장인분들한테는 정말 도움되는 그 습관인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운동 습관.
여러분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아니, 그렇게 이제 뭐 다이어트 극심하게 하고 그러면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유진 씨는 결과가 나왔어요?
네. 아, 그 결과 또한 사진 작가님이 후보정을 많이 해주셔서 제가 좀 타고난 근수저거든요.
오,
네, 근육이 피하지방 안에 두둑한데 다이어트를 하면서 알았죠.
네네.
아, 내 몸에 복근이 있구나.
복근이.
네. 저는 복근이 좀 쉽게 나오던데요?
오,
약간 바짝 한 달 정도 했을 무렵에 약간 삼지창 복근이 나올 줄 알았는데 세로로 6개가 이렇게 따다다닥 나오더라고요.
오. 저희, 말 함부로 하면 안 돼요. 우리 주작방송 아니에요.
진짜로 제가 네, 사진도 있고 그때 당시
얼마 만에? 잠깐만, 지금 조금씩 늘어나는 것 같은데, 머릿속으로 지금.
두 달 정도 만에 선명해졌고요. 복근이 나오기 시작한 건 한 달 만에 나왔습니다.
그러면은, 진짜 그게 가능하단 말이에요?
아, 진짜라니까요? 진짜 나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? 아, 우리 사연자님도 지금 한 달 남았다고 하시잖아요. 저는 할 수 있다고 봅니다.
네네. 그러면 본보기 삼아서 우리 유진님이 한 달 만에 복근, 이오리 복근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?
네.
한 달 만에요?
한 달 만에.
이오리 복근은 제가 안 돼요. 이오리 복근 안 되고 그 대신 식스팩으로 약속하겠습니다.
식스팩으로 로니 콜먼 어때요?
예. <laughs> 제가 여자로 좀 해주시겠어요?
<laughs> 아, 그래요?
한 달 동안 네, 제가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
네. 네. 한 달.
네, 우리 사연자님과 같이 다이어트를 네, 도전을 해볼게요.
진짜요. 여러분 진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우리 유진님이 동기부여도 되게끔 이렇게 미션을 같이 수행해 주신다고 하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.
맞습니다.
저희는 주작방송이 아닙니다.
<laughs> 제가 이렇게 일을 벌려놨으니 수습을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수습하려면 그냥 편집점 잡고 뭐, 아, 그런 거 아니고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할 수 있어요.
할 수 있어요?
네, 한 번 해봤으니 두 번은 못 하겠습니까? 한 달 동안 우리 사연자님 응원하는 마음으로 저도 같이 복근을 네, 만들어 보겠습니다.
역시 충성.
네, 충성!
아우, 역시 기계가 대단하세요, 기계가.
<laughs> 감사합니다.